왔어, 왔어 얘들아, 왔어. 스페인 가! 하! 하! 십이 루이스 파리 그렇지! 실바! 오버롤 팔십팔 지나버렸고! 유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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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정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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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정이, 유정이, 유정아! 현대 오일뱅크! 속가 칠십이, 디펜스 팔십팔, 피지컬 칠십구. 거의 파리에서 씹어먹는 거의 우리 실바 유정이 나와주네요. 한 건 해내구나 구모나. 그렇지. 팔십팔이라니 overall. Wow. Oh my god. Player pack과 지금 까는 거가 왜 안 좋냐면요, player pack 같은 경우는 레어가 그 계약 카드에서도 레, 이게 레어거든요. 금카? 요게 이제 선수로 금카가 나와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이런 계약서, 거의 지금 종신계약급이에요. 제가 지금 모은 계약카드만 거의 한 명 계약하는 순간 못 나가요. 저희 클럽에서. 녹번 에프씨 왼쪽 위에 써있죠? 거의 계약카드 지금 한 육백 장 있을 거예요. 예. 오크님 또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크님의 팬가입의 기운을 받아서 똥카가 나오네요. 오! 레알 마드리드 배지 나오네요. 그렇죠. 요 배지가 진짜 흐름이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미신이 아니라 요런 배지 나오는 순간 배지 바로 바꿔줍니다, 여러분들. 바로 바꿔줄게요. 배지 바꾸고 올게요. 요게 흐름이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스페인 리그 검색하면 바로 레알 마드리드 데려와야죠. 장착. 그렇죠. 왼쪽에 자, 장착됐죠? 아, 유니폼도 바꿔줄까요? 유니폼? 오, 요거 유니폼 이쁜데? 무지개? 아르헨티나의 기운을 받아볼까? 아게로 가자. 요거다. 현대 오일뱅크 꺼져. 씨. 키퍼는 거의 수직갑니다. 제가 제가 거의 뭐 이제 김병지랑 이운재 이천이 년 월드컵 우리 히딩크 감독님 고개 숙이는 그 김병지 형님만 나오면 거의 다 모았어요. 컬렉션. 작년부터 키퍼 수직가죠. 이 새끼 존나 웃기네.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 방송은 좀 존칭을 그래도 좀 서로 저도 형님들 존칭하듯이 존칭을 좀 바라는 또 방송이라서 모르실 수 있습니다. 예, 좀 존칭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경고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고. <laughs> 근데 경고 무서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경고를 마흔다섯 번까지 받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매너 채팅 부탁드릴게요. 치킨 먹고 싶봉님 감사합니다. 팬가입. 팬가입만 하면은 똥카가 나오네요. 팬가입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팬가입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편하게. 저는 흰둥이 여러분들 더 사랑하는 방송. 팬가입 하지 마세요 오늘. 예.
사면똥은 안 나와요. 사면똥은 아닐 거예요. <laughs> 뭐야? 뭐 레슬러예요? 뭘 봐, 씨발, 뭘 봐!
사부르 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리세트 묵직하게 큰 거 가자요. 많은 여성들과 합방 이후 우리 김진홍 삼십일 세 여러 편들 다 뺏겼었어요. 다시 돌아오는 우리 여러 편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희망차게 바로 리셋하겠습니다, 형님. <laughs> 오백 개 비타 오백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돈 카드로 또 들어갑니다. 라모스, 야! 스페인의 신성 리오 퍼디난드 전성기. 요즘 라모스죠. 수비하면 누굽니까? 바로 라모스. 언제 혼혈 혼종이 된지 모르겠지만 섞였네요. 레전드 나왔네요. 초대박. 우리 라모스 수비 언제 또 스트라이커로 된지 모르겠지만 가격 보죠. 삼백오십 원 좋습니다. 아, 깔끔해요. 씨. 왔어, 왔어 얘들아, 왔어. 스페인 십이 라 라이야 라가. Oh my God! Nice! 아, 씨발! 와, 와! 미쳤다, 라모스! Overall! Oh my God! 와! Oh my. 스페인의 레알 마드리드 십이 overall 구십 세르히오 라모스! 야, 오늘 왜 이래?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나 오늘
상쌀 별표님 별풍선 스물두 개 감사합니다.
창살님 스물두 개 고맙습니다. 이 더하기 일은 귀요미.
칠 원.
Yes! 배지 효과 인정하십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 레알 마드리드 배지 인정? 와. <laughs> 무조건 라모스는 이 십오만원대, 십오만원, 십칠만원, 십오만원, 십칠만원 무조건 갑니다. 예. 와, 직구가 이십일인데 내가 봤을 때 십오만원에서 왔다 갔다 할 거야. 어. 이거는 이제, 이거 가격 올라가. 지금 이제 입찰가인데 십삼 분 남았는데, 경매는 일 분 남았을 때 가는 거거든요. 직구가를 봐야 돼, 직구가. 와, 십오만원, 십삼만에서 십오만원. 라모스! 라모스! 사랑한다. 씨발. 와, 저대 오늘, 오늘 왜 이래? 오늘 좋은데? 사람이 관대해지죠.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예, 오늘 느낌 너무 좋습니다. 아무나 나와, 아무나. 인폼 아르헨티나 한번 나와보자꾸나. 아우, 똥카 스킵해주고요. <laughs> 아직 많이 있어. 어. 아주 여유롭구만 사람이. 음, 역시 사람이란 남자든 마찬가지지만 돈이 많거나 카드가 많거나 좋은 선수가 있으면 마음이 여유로워지는 것 같아요. 노래 하나 듣죠? 뭔가 재즈가 듣고 싶네요. 맨체스터 유나이트 배지 나와주면서 바로 루카쿠,
I waited till I saw the sun.
포그바 흐름 오네요. 이제 맨유 선수 나올 시간이에요. 여유롭게 가죠.
I don't know why I didn't come. I left you by the house of fun.
배지빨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I don't know why.
<laughs> 혹시 박서준 닮았다고 들으신 적 없으신가요? 아, 제, 제. 그냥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좀 약간 이렇게 머리 이렇게 만질 때 그냥 지금 보여드릴게요. 까, 카드 까고 요럴 때 요럴 때 솔직히 조금 들어요. 예, 감사합니다. 이거 보면 호날두 나온다. 뭔지 조금 불안한데? 이거 보면 호날두 나온다고요? 한번 보고 한번 뽑아볼게요.
항이르. 항이르.
안녕. 안녕.
항이르. 상큼이. 항요미 왔땅.
상큼이.
항요미 왔땅.
방금 여성분이랑 똑같이 생겼죠? 예, 방금 여성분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예, 똑같은 사람 나오네요. 저게 지금 화장을 하얗게 해서 그렇지 원래 저 항아님 피부 색깔 이래요. 와, 아르헨티나 알더블유 메시. 바로 흐름 타가지고 나도 뭐 장기에프 나오네요. 거의 스트리트 파이터, 어? 거의 뭐 스트리트 파이터 뭐 다 나오네. 어. 이거 보시면 날도 뜹니다. 한번 볼게요.
상큼이. 항요미 왔땅. 오빠. 항요미 왔땅. 항요미. 항요미. 아? 어?
오빠, 오빠 마음속에 항아 저장. 항요미 저장.
아, 우리 어머니는 게임 코인인 줄 알아. 게임 코인인 줄 안다고. 어. 게임 코인. 응. 실제 돈인지 몰라.